어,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예. 아, 예.
오십시오.
아유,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그, 여기가요. 예?
예,
만인산 추모관입니까?
예.
아, 만인산 추모관.
예.
예. 여기 만인산 추모관을 오려면요. 예, 어떻게 오야 되죠? 어떻게 찾아오야 되죠? 예.
대전서 온다면은, 예, 예, 예.
아, 대전서. 예.
대전서 온다면은, 뭐, 일반 국도로 오시면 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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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일반 국도로. 예, 예, 예.
뭐, 충북에 안영이, 예, 예, 아이씨 방향에서 북수면으로 와도 뭐 한 이십 분 거리, 이십 분 거리 정도 되고,
예, 안영리 아이씨 쪽으로도. 어, 예. 아, 이십 분 거리. 그러면 안, 대전서 그 뿌리공원 쪽에 안영, 안양 아이씨 예, 쪽으로 해서 이 복수면 소재지로 해서 추부 쪽으로, 예.
예, 예, 예. 삼거리에서, 예, 추부 쪽으로 오시면은 뭐 한 이십 분 거리밖에 안 됩니다.
아, 이십 분. 그러면 저쪽, 저쪽에 그 추부 아이씨 쪽에서는요?
그리고 추부 아이씨에서는 뭐 불과 한 오 분 거리 될 것이고, 대전역에서도 한 삼십 분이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아, 오 분 거리. 예. 아, 대전역에서도 오면 삼십 분.
예, 일반 국도로도 이용해도 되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들 이 만인산이 휴양림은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유명하죠.
예, 경기도 공치도 좋고, 어, 참 좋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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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저희들은 그 남쪽에, 예, 그 만인산 공원이, 예, 북쪽에 있으나 저희들은 남쪽에 이 달기봉 아래 이렇게 보시다시피 저 남쪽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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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만인산 달기봉 아래.
예, 예, 예.
예, 예.
만인산 달기봉 아래 있습니다.
예. 아, 그게 만인산 추모관이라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요, 혹시 그 납골 여기에 하늘의 쉼터에 뭐 특별한 점 뭐 이런 점이 있으십니까?
아, 하늘의 쉼터라는 거는 저 물론 이 기독교인들의 용어고, 여기는, 여기는 종교에 맞게끔 그 시설이 이 다 완비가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에, 기독교인이라든지 뭐 카톨릭이라든지 유교인이라든지 뭐 불교인이라든지 아무나 오실 수,
예. 아, 용어, 아, 기독교의 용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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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저 삼 대 불교를, 어, 더를 활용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예. 불교, 기독교, 카톨릭 또 일반인 이 관계없이 얼마든지 다양한 걸 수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예. 예, 아무나 그 종교에 맞게끔 필요한 대로, 예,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다양하게 이용, 수용할 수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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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면 저기 뭐야 일반인들 중에 뭐 문중이라든가 있는데도 그, 가능한가요?
아, 문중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금산군의 그 해평길씨 구립한 문중에서도 많이 모셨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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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 예, 예. 아, 예, 아, 현재요.
현재.
예.
예, 그리고 관리 같은 게 좀 어려우니까 지금은 이런 데다가 이렇게 관리가 되는데 아주 자리도 좋고 하니까 자기네들 산소 자리보다 더 좋으니까 누가 봐서구나.
예, 예. 아, <laughs> 글쎄요.
예.
예, 그러면요, 혹시, 예, 여러 시청자들이라든가 여러 사람을 위해서 뭐, 그 분양 조건이라든가 이런 걸 간단히 좀 알려줄 수 있으십니까?
아, 예. 분양 조건이라는 거는 뭐 좀 저렴하게 좀 해드리고 싶어서, 예, 부담이 되니까 대, 대량으로 또 모시는 분들 문중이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싸게 책정을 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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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렴하게?
칠십, 예, 칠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고,
예, 아, 예. 아, 그 칠십만 원에서부터 삼백만 원까지, 예, 그 안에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관리비도, 예, 다른 데는 오만 원, 일 년에 오만 원 안 받는 데가 없습니다, 지금.
예, 관리비. 예, 예. 야. 아, 예.
예, 그런데 저희들은 이만 원 받습니다.
아이고, 그러면 어느 어디는 예, 일, 관리비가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예, 여기 추모, 예, 많이 추모관에서는 예, 이만 원에 예, 정도뿐이 예, 받지 않는다는 말씀이시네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저렴하네요.
예, 부담이 되니까 그 좀 어떻게 좀 도와드리고 싶어서 그 유가족을 좀 도와드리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예, 예, 예. 예, 아, 그러셨어요. 예, 예, 예. 그러면요, 제가 그 한번 저 안에 추모관 안에를 한번 보실, 수- 어, 보실 수 있죠?
예. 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아, 그래요? 그러면 바- 조금 이따 한번 가볼까요?
예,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예, 예, 예.
예, 예, 한번.
그럼, 예, 가보십니다.
예, 그럼 한번 이쪽 방향으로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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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내해 드릴게요.
가봅시다. 예, 예, 예. 아, 예, 예. 이쪽으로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이제 여기서. 예. 그, 여기, 이, 잠깐만요. 예, 여기는 만인산 추모관입니다. 예, 우리 그 주변에요, 환경이 참 좋은데 우리 대표님을 모시고 이 만인산 추모관 주변 환경에 대해서 한번 잠시 이 안내를 받겠습니다. 예, 대표님, <laughs> 이 환경이요 참 좋으신데 이거 왜 이렇게 이런 환경을 만드셨습니까?
지금 예, 이 불교인들이 또 많이 이용을 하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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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불교인들은 제의를 또 모시고 일하기 때문에 예, 예, 사십구재라든지 천도재라든지 예, 뭐 기지사까지 지금 다 모시고 일하다 보니까 법당을 여기다가 또 해놨고, 또 이 짝에는 추모실 한 만인숙이란 동그라미 추모실 만인이 잠잘 수 있다고 해서 일만 만자 사람이 자, 잘 숙자입니다.
아, 예, 예. 아, 불교인들이 많이 이용하기 때문에, 예, 예. 아, 예, 아, 제를, 아, 불교인들 제를 모시기 때문에, 예, 예. 아, 사십구재라든가 천도재라든가, 아, 예, 아, 예, 예, 예. 아, 별도로 법당을 만들으셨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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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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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잘 숙자. 그래서 만인이 잠을 잔다 해서 만인숙이라고 상호를 붙였습니다.
아, 아, 그러셨군요. 그러면 뒤에 보니까 저게 무슨 산이에요?
이 여기가 만인산에, 만인산에 이 능선 자체가 다 만인산입니다.
뒤, 예. 만인산에, 예, 예.
여기가 앞에 뒤가 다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고, 예, 여기 봉우리가 있는 것이 달기봉, 달기봉, 예, 역사책에 있습니다.
아, 예, 예, 병풍처럼, 예, 다 둘러쌌네요. 예. 달기봉, 아, 야, 만인산의 달기봉, 예, 역사에서도 다 기록이 돼 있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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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기봉이고, 그 아래에 이렇게 지금 자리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 밑에 산자락 아래에, 예.
예,
그게 만인 추모관이다, 얘기죠.
예, 자리가 이게 지금, 예, 상당히 이런 자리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laughs> 그러죠. 참 좋겠네. 예. 명당짜리네요. 예. 예.
지금.
아, 그러니까 명당짜리죠. 그죠?
예.
예. 예. 그러면 저 이거 보니까요, 이 주변에 또 보니까 이게 무슨 꽃이에요? 예?
아, 이거는, 예, 구절초라고, 구절초.
예. 아, 구절초.
예, 구절초 꽃이고, 여기는 또 연못이 있습니다만은 연못에 연꽃이 있고, 어, 고기도 이게 또 많아요.
어, 예. 예, 예, 예. 아, 또 연꽃도 있어요? 예.
고기도, 하하, 예, 예.
하하하하. 뭐, 잉어서부터 뭐, 뭐, 다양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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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셨군요.
그 주변에 지금 하느라고 이렇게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러셨군요. <laughs> 아, 그래. 예. 자, 이거 여기, 그러면 이게 저 휴식 공간도 되네요. 그죠? 이게요. 좀 주변 환경이 또 깨끗하고 정서적인 측면도 있고.
예.
아, 예.
주변 환경은 이 병풍처럼 둘러져 쌓여 있는 이 달기봉 아래에 이렇게 하고 위치하고 있으니까 주변 경관도 아주 화려하고 주변에는 많이 안 해도 <laughs> 상당히 경관은 좋습니다.
예. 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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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예. <laughs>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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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이고, 진짜 그냥, 이- 이- 남들이 다 한번 딱 오니까 그냥 이게 병풍처럼 쌓여 있어갖고 진짜 명당, 명당, 명당인 것 같아요. 그죠? 아, 예.
예, 그래서 위패를 해놓고, 예, 제를 지내는 겁니다.
아, 위패를. 예. 아, 여기서, 여기서 제일, 예, 예.
예, 참배 오신 분이 간단하게 예를 다하기 위해서,
아, 위패라는 얘기네.
예,
위패, 그 간단히 말해서 위패라는 얘기죠?
예,
예. 여기에 위패를 갖다 놓고 제를 지낼 수 있는 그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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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제를 간소하게 뭐 포 술이라도 갖다가 과일하고 갖다 놓고 간소하게, 예, 부모님 찾아와서 술 한잔 따라 먹는, 음, 의미입니다.
예. 아, 그런데요. 그러면 요 안에는요?
여기는 봉안이 되어 있는 시설이고요.
예. 그럼 그쪽으로도 한번 볼 수 있으실까요?
예, 예, 거기를 이 안에 한번 들어와서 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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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우, 시설이요.
여기 시설은 예,
아주 뭐 엄청나게 모양, 그냥 저 뭐 이게 검은색인가 이게 무슨 색깔이라고 그러니 황동색이라고 하니 무슨 색깔이라고 하니 이거 뭐?
이게 전체적으로 이 시설은 엄청납니다.
아, 예.
예, 지금 현재 예, 육천이백사 분, 네 분 모실 수 있는 시설입니다.
아, 육천이백. 아, 그 정도.
예.
아,
그리고 종교에 맞게 여기는 이쪽 방향에는 카톨릭이나 기독교인들, 예, 유교인이라든지 저짝에 같은 경우에 유교인이라든지 필요하신 대로 오실 수 있고, 예, 이 안쪽으로는 뭐 불교인이라든지 이 짝에도 이게 불교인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예, 종교에 맞게. 예. 아, 카드 이쪽, 예, 방향이, 예, 예. 아, 이게, 아, 종교에 맞게, 예, 시설이 돼 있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예.
음.
아, 저 앞에 보면 그 불교 쪽에, 예?
예.
예. 저건 뭐라고 하는 거예요?
저기는 불교의 지장보살, 예, 아미타불입니다.
일반인들, 아, 지장보살. 아, 지장보살의 아미, 아미타불.
예, 예, 예.
아,
이 봉안 안치단 자체가 지장보살상이에요.
예, 예. 아, 이, 아, 전체가,
지장보살, 예, 고인을 위해서 이렇게 지장보살을 해놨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이거 돈 많이 들어갔겠네요.
음. 저 안에도 한번 구경하시던지요.
하하하하. 예? 아, 그러실래요? 아, 그러면요.
예.
아, 안에도 가도 돼요?
예.
어. 자, 그럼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예, 안에 한번 들어가보세요.
예, 예, 예.
예, 드리겠습니다. 이런 시설도 이게 기후 변차를 위해서 이 제습기라고 해서 다 이게 제습기를 갖고 이 온도 변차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환풍 시설도 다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 어, 이게, 이게 제습기 시설이,
이게 제습 시설입니다.
아, 제습.
제습.
예.
온도 변차에 의해서 사람이 많이 오게 되면은 또 기후 변차가 많이 변합니다.
예. 아, 그렇죠. 아, 예.
그래서 그럴 경우에 이게 사용을 합니다.
아, 이건 몇 대나 돼요?
이, 지금 두 대 지금 있습니다.
아, 두 대. 아, 예. 자,
두 대 있고 환풍 시설도 뭐 한 몇십 대를 계속 돌려주고 있습니다.
아, 환풍 시설 돼 있고. 예, 예, 예.
음. 저 안에도 한번 더 들어보시죠.